자, 워해머 4만 배경의 함대전 RTS 게임이죠. Battlefleet gothic 2 아르마다. 정확히 말하면 Battlefleet gothic 아르마다 2죠. 아무튼 게임 시작했습니다. 이 게임을 짧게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미식 같은 게임입니다. 미식. 맨날 주식으로 먹기에는 뭔가 조금 맛이 특이해가지고 이제 맨날 주식으로 하기는 애매한데 가끔씩 먹으면 정말 별미처럼 맛있게 느껴지는 마치 냉면 같은 맛이죠. 이 게임은 냉면에 석갈비, 이거 맨날 삼시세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을 순 없죠. 하지만 가끔씩 먹으면은 정말 맛있단 말이죠. 그런 게임이 바로 이 Battlefleet gothic 2 아르마다다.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함대함 게임이에요. 함대와 함대가 서로 충돌해서 싸우는 RTS 게임이고, 포커스드 홈 인터액티브, 최근에 세이버 인터액티브가 만든 스페이스 마린 2의 배급사로 유명하죠. 유명해졌죠. 정확히 말하면. 이제 포커스드 홈 인터액티브 배급사 산하의 개발사들 중에 하나인 탄탈로스 개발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1과 2가 있는데 저는 당연히 2를 추천합니다. 2가 일단은 스토리적으로 완성이 참 잘 되어 있고 게임성도 참 좋고 아무튼 좋아요.
Where shall we strike?
이 게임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좀 함대 함, 말 그대로 함선 대 함선의 게임이라서 그런 뭐 부위 파손 아니면 어뢰 뭐 여러 아니면 충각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잘 구현되어 있어요.
To where we are needed.
게임적으로다가. 잠시만요. 네, borderless window 잘 해본 거.
I am listening.
저는 지금 스페이스 마린 어뎁투스 Astartes 스페이스 마린 faction의 울트라마린 컬러로다가 하고 있습니다.
Give us purpose.
그리고 이 함선은 마크라지의 영광이죠.
We stand ready.
마크라지의 영광. 이 마크라지의 영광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울트라마린 챕터의 거의 기함이죠. 글로리아나급 함선인데 이 글로리아나급 함선은 먼 1만 년 전 호루스 헤러시 시절에도 정말 희소했던 함선이었어요. 그런데 4만 년대 돼서는 이제 아예 생산도 불가능해져서 진짜로 희소해졌죠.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워해머 4만 시점에는 별로 안 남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울트라마린 챕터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워해머 4만 년대 시점에서는 울트라마린 챕터의 기함으로, 프라이마크의 기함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프라이마크 로버트 길리먼이 타고 다니는 전용 함선으로 쓰이고 있다는 뜻이죠. 적은 타이라니드입니다.
타이라니드 함선들이고, 지금 보시면은 가장 먼저 그것들이 왔네요. 타이라니드의 전투기들 있죠. 하피라고 하는 타이라니드의 전투기들이 먼저 왔어요. 그래서 이 전투기들이 뭐 하는 놈들이냐면 이 인게임에서는 이 전투기들이 함선의 터렛들을 공격해요. 이 터렛들은 이제 이런, 이거 보시면 터렛 보이시죠? 대포, macro cannon 대포, 아니면 뭐 이게 plasma cannon 뭐 대포, 이런 것들을 공격해서 이 게임에서는 이 무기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 정타 제대로 쏴요. 유효타가 다 들어온다는 뜻이죠. 근데 만약 얘들이 날아다니면서 이런 대포들을 부시면은 그만큼 데미지가 줄어든 차감되는 식이에요. 그리고 또 이 게임이 함대전이라서 좀 디테일한 부분이 여러 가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서 만약에 적이 만약에 왼쪽에 있으면은 이 왼쪽에 있는 포들이 공격을 하고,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포들이 공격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왼쪽에 있는 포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적을 공격하려고 하면은 이 배를 돌려야 돼요. 그런 회전을 해야 돼요. 그런 식의 여러 가지 디테일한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제가 자꾸 그 바탕화면 작업 표시 띄우는 이유는 녹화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서. 이 타이라니드 적 함선은 타이라니드 함선이에요. 타이라니드 함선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제 저런 식으로 돌진해서 공격할 수 있고, 초반에는 저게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은신 cloaking 상태라 가지고 가까이 육안 사정거리까지 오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얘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본격적으로 전투가 시작됐어요. 적의 외계인 함선, 하이브 함선이죠. 하이브 함선. 이 하이브 함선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스페이스 마린 2 초반부 캠페인 할 때 카다쿠의 초반부에서 궤도에 있는 하이브 함선 터트리는 미션이 있었잖아요. 대포 쏴가지고 그 하늘에 떠다니는 그 거대한 괴물 함선이 바로 얘들이에요. 여러분들. 그 거대한 여러분들이 스페이스 마린 2에서는 감히 올려다보는 것밖에는 뭐 할 수 없는 그 거대한 외계의 생명체 함선이 지금 이 게임에서는 유닛 1개 유닛으로, 뭐 유닛 1개라고 하기에는 너무 조금 얘들도 강력한 애들이지만은 그 정도 급으로 나온다 이거죠. 지금 전투가 좀 치열하니까 좀만 빡세게 하겠습니다. 근데
We stand ready. Setting priority target. Boarding successful.
왜 이렇게 많냐?
Give us purpose.
생각보다 많네. 큰일 난, 진 거 아니야? 생각보다 많군요. 와, 멍청. 지금은 Astartes의 함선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이제 타이라니드 함대와 교전할 때면은 이런 애들이 주력급으로 나와요. 하이브 얘가 뭐냐면은
They died well.
하이브 함선이라고 하는 애들이에요. 얘들이 함대의 주력급 기함의 역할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함선들, 함대 대부분은 이런 애들, 디바우러급, 이런 애들, 디바우러급 아니면은 크라켄급, 여기 보면 크라켄급이라고 하는 애들인데, 이런 애들이 메인 주력급 함선으로 사용돼요. 이런 애들 말이죠.
Hull failing. Collapsing.
물론 저것만 해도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긴 합니다. 아이고, 터졌다. 하지만 터지면서 맹렬한 폭발로 두 개의 괴물 함선들을 골로 보냈어요. 훌륭하다.
Where shall we
강렬한 최후다.
Our brothers have fallen.
Underway.
Show us the enemy.
지금 함선들이 적들의 침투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적들이 이 게임에는 뭐 텔레포트 침공, 텔레포트 침투, 아니면 뭐 drop pod 침투 이런 식으로 뭐 적의 함선에 침투를 할 수가 있어요.
Damage registered.
그래서 침투를 해서 만약에 성공하면은 적 함선에 있는 내부에 있는 승무원들을 다 죽여서 깡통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We stand ready. Initiate Thunderhawk bombardment.
I am listening.
일단은 전투가 계속되고 있고 아군 쪽이 별로 없네 지금.
Where shall we strike?
근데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
Where shall we strike? That is impossible. Setting priority target.
좀 집중해서 해야겠구만.
Initiate Thunderhawk bombardment.
At your command.
I am listening.
나는 지금 제가 제대로 쓸 수 있는 게 지금 이 마크라지의 영광 말고는 없거든.
Repositioning.
예, 그러니까 마크라지 영광이 지금 다 터지면은 나는 패배다 라는 뜻이죠.
Moving to position. Engines engaged. Successful teleport strike.
Damage at critical levels.
아, 오케이. 오, 그래도 이겼다. 아군의 엄청난 희생 끝에 적 괴물 함선들의 쏟아지는 물결에 의해서 우주에서 펼쳐진 치열한 해상 전투 끝에 아군 함선들이 많이 격침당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마크라지의 영광호의 강력한 화력으로 적들을 쓸어버렸군요. 여러분들이 스페이스 마린 2에서 열심히 지상전을 하는 동안 저 멀리 하늘 위 궤도 밖 우주에서는 이러한 맹렬한 우주전투가 펼쳐지고 있었을 거예요. 물론 지금 이거는 사실상 그냥 세 발의 피고 이제 실제 설정에 따르면은 뭐 엄청나게 더 거대했겠죠. 스페이스 마린 2의 설정에 따르면은. 아무튼 그래서 승리했어요. 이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건 그냥 일반적인 skirmish 전투예요. 캠페인도 당연히 있죠. 이 게임은. 캠페인은 총 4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프롤로그. 프롤로그 같은 경우에는 카디아 함락을 다루고 있는데 이제 대균열의 핵심 설정, 지금 워해머 4만 설정의 핵심이죠. 대균열. 대균열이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좀 알고 싶으면은 이 프롤로그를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카디아 행성이 함락되면서 대균열이 시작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카디아 전투를 다루고 있는 프롤로그 캠페인. 인류제국과 네크론, 타이라니드, 카오스 캠페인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카오스 캠페인은 DLC입니다. 뭐 아무튼 그렇다. 다 캠페인마다 고유의 그 스토리가 있고 또 어렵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세팅 customizing도 가능해요. 게임 이 캠페인 시스템은 토탈워랑 비슷하게 땅 따먹기 식입니다. 스토리가 정말 괜찮기 때문에 뭐 스토리적으로 좀 끈덕지게 좀 해보고 싶은 분이 있으면은 이 Battlefleet gothic 아르마다 2 캠페인 괜찮을 수도 있어요. 괜찮을 거예요 아마. 다만 이제 아무래도 함대함, 함선 대 함선의 전투다 보니까 약간 스페이스 마린 싸우는 걸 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뭐 약간 아쉬울 수도 있죠. 왜냐면 계속 우주전만 나오기 때문이죠. 아무튼 그래서 Battlefleet gothic 2 아르마다, 이건 맨날 틀리네. 원래는 Battlefleet gothic 아르마다 2거든요. 맨날 Battlefleet gothic 2 아르마다라고 하네. 아무튼 간만에 켜서 여러분들한테 냉면과 떡갈비 한번 먹여드렸습니다. 맨날 맛있는 주식 말하자면 뭐 김치찌개 순대국밥 같은 스페이스 마린 2도 정말 갓겜 맛있지만 가끔씩 또 이런 좀 특이한 것도 먹어줘야지 또 주식이 더 맛있어지는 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간만에 켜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배틀플릿 고딕 아르마다였습니다. 아, 그리고 전투 faction을 말씀드리면은 임페리얼 네이비, 스페이스 마린, 기계교, 카오스, 엘다 해적, 크래프트월드 엘다, 다크 엘다, 오크, 네크론, 타우, 타이라니드, 타우 2개 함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종족이 많죠. 아무튼 쫙 보여드렸습니다. GG!